이 정도는 이렇게 멀리 뿌려주고요. 안녕하세요, 산들바람농장입니다. 오늘은 지금 블루베리 하우스 안에 좀 들어왔고요. 이 앞선 영상인가 이 앞전 영상이 블루베리 관주 작업 시설 설치하는 거 영상이 올라갔을 텐데, 이런저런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지관 설치하는 데까지는 큰 무리 없이 설치를 했다가 이제 분기해주는 작업에서 실제적으로 저는 점적호스만 써봤기 때문에 이런 스틱으로 이제 물을 주는 방법을 처음 해봐서 좋은 제품, 비싼 제품들은 많이 있어요. 좋고 비싼 제품들. 근데 저는 최대한 저렴하게 시설을 만들어 보려고 제 나름대로 이렇게 구성을 하다 보니까 삽질을 한 두 번 했습니다. 처음 삽질은 점적 단추 이 앞선 영상이 있었는데 물이 좀 찔끔찔끔 나와 가지고 아예 니들로 바꿨고요. 두 번째는 스틱, 분수 스틱을 꽂았더니 직결로 연결해도 꽂았더니 잘 이렇게 분수 모양같이 제가 원하는 모양같이 물이 나오지 않고 그것도 또 찔끔찔끔해서 이제 최종 분수 스틱을 지금 구매를 해서 지금 설치를 해 놨습니다. 이제 한번 보시죠. 설명을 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생긴 분수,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를? 스틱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스프링클러라고 하기도 그렇고 부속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한번 찾아볼게요. 이거는 이 지금 밑에서 연결되어 있는 저 라인부터는 지난번에 했던 식으로 지관에서 니들 꽂아 가지고 호스로 연결을 했고요. 이 호스로 연결한 다음에 이 스틱하고 이 몸체, 분수 이렇게 뿌려주는 몸체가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아이쿠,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물이 이 정도 찔끔찔끔 나올 정도면, 물량은 상당히 많은데 압이 막 위로 솟구치지 않을 정도만 나오면 이 정도는 이렇게 멀리 뿌려주고요. 이 뿌려주는 거는 이걸 열게 되면 더 많이 벌려지죠. 지금 보시면 줄고 물량이 줄어들죠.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지금 현재는 제가 라인을 한 줄만 설치해서 지금 두 줄은 물이 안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싹 다 같이 돌렸을 때 물량이 좀 줄을 거니까 그때는 이제 좀 더 열어주든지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품 자체는 인터넷에서 제가 검색을 하고 유튜브 검색을 하고 하다가 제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았고 그분 홈페이지에 따로 팔고 계시던데, 그분한테 뭐 이렇게 제가 구매를 하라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 잘 찾아보시면 인터넷에서 중국 제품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의 같은 것 같고 실제로 써보니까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태로는 이게 내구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봐야겠지만 지금 현재 상태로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싹 지금 다 한 줄 다 갈아줬고요. 이제 앞으로 관수는 이걸로 해서 마무리 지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고 없이 이제 관리가 됐으면 좋겠고, 이제 관수 영상까지 찍었으니까 이제 나머지 두 줄 채우는 거는 뭐 그냥 다 설치했다라고만 하면 이제 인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